어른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물리적인 폭력, 그러니까 뭐 직접적으로 금품갈취를 한다든지 때린다든지 이런 양상에서 비물리적인 폭력으로 옮겨가고 있는 추세고, 그리고 교묘하고 아이들의 그 힘의 우위라든지 관계를 면밀하게 살펴보지 않으면 겉으로만 보기에는 아, 이게 왜 학교 폭력이지? 라고 보일 정도로 교묘하게 그 진화되고 있거든요. 이를테면 예전 같으면 직접적으로 돈을 뺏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쉽게 거절하지 못하는 관계를 형성을 해가지고 뭐 피해 학생에게 돈을 빌린다는 명목으로 뭐 뭘 사달라고 했, 하다가 차일피일 미루면서 나 돈 없다, 뭐 다음에 줄게 이런 식으로 미뤄버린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어 피해 학생이 자기한테 복종한다는 걸 알고 피해 학생한테 아르바이트 할 곳까지 소개를 시켜줘요. 그래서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월급날 정도가 되면 그 받은 월급을 본인이 가져가 버린다던가 이런 식으로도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또 사이버 폭력하고 연계해서 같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늘고 있는데, 최근에 그 대구에서 있었던 사건도 중학교 세 명이 그 모텔에서 중학교 가해 학생 두 명이 피해 학생을 그 옷을 벗게 하고 그리고 우스꽝스럽게 이제 춤을 추게 하는 장면을 생중계로 내보낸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건 같은 경우에도 그걸 목격한 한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있었고 그 중에 일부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그 상황에서 가해 학생들이 아, 그냥 우리 애들끼리 우리끼리 장난한 거였다. 얘가 지가 재밌어서 춤춘 거였다. 그래서 우린 그게 재밌어서 그냥 사, 그 동영상으로 촬영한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경, 출동한 경찰은 아, 그냥 너네들끼리 장난하는 거였냐 하고 그대로 그냥 돌려보냈다라는 거죠. 어. 즉시 가해자 피해자 분리도 하지 않고. 그런데 이제 나중에 수사를 더 진행을 해보니 그날 사건 말고도 그 전에도 이미 그렇게 또 동영상으로 뭐 폭행 장면을 촬영해가지고 유포하거나 이런 것들이 화-, 확인이 돼가지고 청-, 청소년 그 음란물 유포죄 혐의로 어, 구속 수사까지 된 그런 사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그냥 자기네들끼리 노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 있는. 그래서 심의위원회에 실제 갔을 때 위원들조차도 아, 학교폭력이 아니라고 판단하는 사례가 늘 정도로 그렇게 교묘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양상은 현재로서는 초중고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거는 지금 그 유형 중에 일 위는 언어폭력이고요. 그리고 이 위는 이제 따돌림. 그러니까 그리고 삼 위가 이제 신체폭행인데 일, 이 위가 다 언어폭력이나 따돌림이라는 거는 말씀드렸던 비물리적인 형태로 진행되는 게 압도적으로 많다라는 거고, 그리고 사이버 폭력에 수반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쉽게 생각하기에 학교폭력이라고 하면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교육부에서 해마다 실태조사를 하면 초등학생 비율이 가장 높아요.
아, 저 초중고 중에서요?
예, 초중고 중에서 오히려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피해 응답률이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삼 점 팔 퍼센트나 되거든요.
아, 어, 어.
근데 그 이유가 일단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입시에 직결이 되다 보니까 어, 학생들 스스로가 굉장히 조심하기도 하고, 그, 그리고 어, 조금 자기가 이제 판단하는 게 생겨서 따돌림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같이 뭐 가담하지 않는다던가 분위기에 막 휩쓸리거나 그러지 않는데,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장난과 폭력의 구분이 모호하고 심지어는 그 가해 학생들 부모님들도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학교에서 신고가 됐다라고 하거나 선생님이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 그러니 가정에서 지도를 해달라라고 하면 가해 학생 부모님들이 아이 우리 애가 어린데 무슨 폭력 의도를 가지고 했다라는 거냐, 애들 사이에 크면서 치고받고 싸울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다 보니까 지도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가해가 재발되는 경우도 있고, 네, 이렇게 좀 양상이 진행되고 있어요. 물론 무슨 그 언론에서 보도되는 아주 뭐 극악무도한 뭐 그런 사건보다는 뭐 경미한 사건이 대다수를 차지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초등학생이 했다라고 보기에 굉장히 수위가 높은 사건들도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언어폭력 같은 경우에는 뭐 패드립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부모님을 욕을 하는
예, 부모님 욕을 한다라든지, 그리고 또 최근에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본인들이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피해 학생한테 다가와서 다짜고짜 시비를 걸고, 어, 패드립을 하면서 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피해 학생이 본인도 이제 화가 나니까 뭐 저쪽으로 가 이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이 가해 학생 두 명이 이제 신체 폭행을 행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본인들이 일일칠에 신고를 해요.
일일칠이.
그 학교폭력 신고 전화에 그 경찰 일일칠에 본인들이 신고를 해요.
아, 네.
그러면서 얘가 우리한테 언어폭력했다. 그러니까 영문도 모르는 이제 그 전화받은 경찰은 이제 바꿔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 야, 너 이제 학교폭력 가해자로 넌 걸렸어 하면서 전화를 바꿔주고, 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어, 저 안 그랬어요 라고 하는데 이제 영문을 모르는 경찰관은 학생 이름이 뭐냐, 학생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간접적으로 이 차 가해를 하는 거죠. 본인들이 직접 행사하지 않고도 이렇게 교묘하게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예, 학교폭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고, 또 사이버폭력 같은 경우에도 피해 학생을 따돌리고 공격하기 위한 단체 채팅방을 개설을 해가지고 거기서 자, 자기들끼리 어, 욕설을 하고, 거기서 또 주도하는 가해 학생이 그거를 캡처를 해서 피해 학생한테 전달하라고 지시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부러 피해 학생 보게끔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렇게 모여서 너 험담한다 하는 거를 보여주고, 또 학생이 그런 부분에서 안 보려고 하니까 강제로 이제 단체 채팅방에 초대를 해서 공격을 한다든지, 네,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정순신 변호사 사건으로 이제 이게 공개적으로 보도가 돼서 그렇지, 실제로는 그 전부터 빈번하게 어, 일어났던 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심의위원회에서 징계를 내렸을 때 가해 학생 측에서 어, 징계를 지연시킬 목적으로 뭐 행정심판부터 시작해서 행정소송 일 심, 이 심, 뭐 그리고 흔하진 않지만 대법원까지 끌고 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졸업 시점까지 지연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집행정지 신청을 해서 이제 집행은 정지시켜 놓고, 그리고 이제 소송을 계속 끌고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사건처럼 강제 전학이 내려졌을 경우에도 집행정지가 돼버리면 전학을 가지 않아도 되니까 피해 학생, 가해 학생은 한 학교에서 계속 생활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피해 학생이 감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저히 같은 학교에서 다니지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피해 학생이 스스로 전학을 가게 되는 그런 상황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취지가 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기록부를 뭐 십 년을 연장하고 뭐 대학 정시에까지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궁극적으로 학교폭력 예방법의 목적은 피해 학생 보호와 가해 학생 선도, 그리고 학교폭력 예방이라는 점인데, 가해 학생한테 무조건 불이익만 남긴다고 해서 이게 피해 학생 보호나 가해 학생 선도, 학교폭력 예방에 어떤 도움이 되냐는 거에 좀 의문을 갖게 되, 되는 거고, 저는 이거에 하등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부에서 발표하는 거는 이렇게 불이익을 준다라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가해 학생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하지 않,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대학 입시랑 전혀 상관없는 가해 학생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 학교폭력이 발생을 하면 요런 지금 불이익을 준다라고 하면 가해 학생 측에서는 지금보다 더 훨씬 격렬하게 반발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부인을 하고 학교폭력 안 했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징계 안 남도록 막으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피해 학생 측에서 원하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뭐 가해 학생을 엄벌에 처하자라는 게 아니라 진정 어린 사과, 그리고 재발 방지 약속, 이 두 가지를 바란다고 하시는 피해 학생과 부모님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런데 이렇게 충분히 피해 회복을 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기회를 이 불이익을 만들므로써 오히려 다 차단시켜버리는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우려스럽고, 두 번째는 또 다른 부작용으로 이렇게 십 년을 뭐 생활기록부에 남기게 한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사 호부터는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기 때문에 심의위원회에서는 사 호 이상으로 징계 내리는 거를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중징계, 그 중한 사안에 대해서만 사 호 이상의 징계를 내리게 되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십 년 동안 남기게 한다라고 하면 아마 심의위원회에서 사 호 이상 못 내릴걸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웬만해서는 감경시켜가지고 그냥 일 호에서 삼 호까지 내리려고 할 거고, 그러면 그게 과연 제대로 된 정말 선도의 기회를 줄 수 있냐 하는 점에서도 이제 의문이 드는 거고, 또 세 번째는 이렇게 돼버리면 피해 학생들도 신고하기가 이제 겁나요.
음.
뭐 지금도 뭐라고 하시냐면 피해 학생들 부모님 중에는 내가 괜히 이거 신고해서 한 학생 인생 망치는 거 아닌가, 길 가로막는 거 아닌가, 그런 죄책감이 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걸로 인해서 대학 입시는 원천 봉쇄돼 버리고 십 년 동안 생활기록부 기재돼가지고 뭐 초등학생 때 기재돼서 뭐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꼬리표처럼 달, 달고 다닌다 하면은 피해 학생 측 부모님 중에서도 선뜻 신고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네. 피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본인의 학교폭, 그 자녀의 학교폭력 사실을 듣게 되면 너무 감정적으로 뭐 격양되셔가지고 어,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막 학교폭력 신고를 하신다던가, 아니면 오히려 본인의 자녀를 막 혼내시기도 해요. 네가 얼마나 모자랐으면 뭐 이렇게 애들한테 당하고 사냐, 같이 맞대응했어야지 하, 하면서 막 이제 뭐라고 하시면 학생 입장에서는 아, 내가 부모님한테 괜히 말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입을 닫아버리는 경우도 생기고 하니까 감정적으로 격아, 격양되시기보다는 일단 본인의 자녀에게 그동안 어떤 피해를 당했는지 좀 날짜별로 육하 원칙에 따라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거에 또 관련된 증거는 있는지 그 확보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부모님이 내 자녀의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아셔야지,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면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학교에서 알아서 사안조사 해주겠지라고 하지만 학교는 전문 조사기관이 아니거든요. 그럼 그 한계를 인정을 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학교폭력의 증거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학교 사안조사 단계에서 제출을 하셔야지 우리 아이가 이런 피해를 입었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밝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또 마찬가지로 어 우리 아이가 이렇게 가해 학생으로 연루가 됐다라는 연락을 받게 되시면 자녀에게 객관적인 사실관계를 좀 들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잘못된 게 뭐고 이런 부분을 아시고 사과를 해야지, 부모님들이 처음에는 이제 전화 받고 놀라셔가지고 무조건 피해 학생 측에 전화해서 죄송하다고 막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항상 한결같이 피해 학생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이 그거거든요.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 그러니까 그 진정성이 없다라는 뜻이 그거예요. 자기 자녀가 지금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사과해서 이거 지금 모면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뭘 잘못했는지를 분명하게 아이한테 들어보시고 이러이러한 부분은 정말 잘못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사과 말씀 드린다. 그리고 이런 점에서 우리가 노력을 하겠다 라고 사과가 이루어져야지 피해 학생 측에서도 아, 부모님이 이런 부분을 아시고 아이를 지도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재발 방지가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라고 하시고 그런 사과 부분을 이제 받아들이고 원만하게 해결할 수가 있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뭐, 사-, 뭐 확인도 안 한 채 사과를 하-, 하는 것도 잘못 접근하는 방법인 거고, 그리고 잘못한 게 분명해요. 분명한데 내 아이 두둔하겠다고 이거 학교폭력 아니다, 피해 학생한테 책임 전가한 듯한 뭐 발언을 하신다거나 하면은 아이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선생님들, 심의위원회 위원들이 모여서 다 이 가해 학생한테 너가 잘못했다라고 해도, 아니 우리 부모님이 내가 잘못했다라고 안 하는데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다라는 거야 하면서 반성의 기회가 박탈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잘못을 지도시키시고 피해 학생 측과도 합의하고 원만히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지, 회피하고 지연시키고 부인하는 거는 결국에 내 자녀한테 부메랑으로 돌아온다. 요 정순신 변호사 사건처럼 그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